지금도 자식과 돈과 건강만 믿고 내 노후를 버티고 계신가요? 안타깝지만 그 셈만 붙잡고 계시면 어느 날 갑자기 바닥이 드러나는 순간을 맞게 됩니다. 저는 노후 심리와 삶의 태도를 연구해 온 지 30년 넘게 노후를 연구한 박사 김동현입니다. 수많은 어르신들의 마지막 시간을 곁에서 보면서 한 가지 사실을 절절하게 확인했어요. 자식은 자기 삶을 살러 떠나고 돈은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새어나가고 건강은 세월 앞에서 조용히 무너집니다. 겉으로는 아직 괜찮아 보이지만 마음속으로는 이런 생각 한 번씩 해 보셨을 겁니다. 내가 이러려고 평생을 이렇게 치열하게 살았나? 내가 붙잡고 있던 것들이 정말 내 편이 맞나 하고 말이에요. 그런데 정말 위험한 건 따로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자식한테 모든 걸 다 퍼주고 나서야 깨달아요. 아, 내가 자식을 위해 산 게 아니라 자식을 핑계로 내 인생을 밀어놓기만 했구나 하고요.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생 모으기만 하고 정작 자신을 위해서는 한 푼도 안 쓰다가 나중에 치료비로만 다 털어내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건강도 똑같습니다. 몸이 아프기 시작하면 그제야 원망하고 절망하면서 마음까지 병들어 가시거든요. 더 심각한 건 이런 착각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식에게 기대를 걸수록 자식이 조금만 소홀해도 마음이 무너지고 돈을 모으기만 하면 할수록 정작 인생을 즐길 여유는 없어지고 건강에만 매달리면 매달릴수록 작은 통증도 견디기 어려워져요. 오늘 이 시간 저는 듣기 좋은 위로를 드리러 나온 사람이 아닙니다. 노후의 후회와 눈물을 삼키는 어르신들을 30해 동안 지켜본 사람으로서 조금은 아프지만 꼭 필요한 이야기를 드리려 합니다. 자식도 돈도 건강도 떠난 자리에서 끝까지 남아서 여러분을 지탱해 줄 단 한 가지, 그리고 그 단 한 가지를 키우기 위한 네 가지 보물에 대해 차근차근 풀어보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노후를 붙잡고 있는 것은 자식인지 돈인지 건강인지 댓글에 솔직하게 한 줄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상담실에서 만난 분들 중에 70대 중반의 이춘자 75세 어머님이 계셨습니다. 평생 자식 셋 뒷바라지 하면서 내 입에 들어가는 건 아까워도 자식 입에 들어가는 건 하나도 안 아까웠다고 하시더군요. 학원비, 등록금, 결혼자금까지 안 해준 게 없을 정도로 다 내어주셨어요. 첫째 아들 대학 때는 서울에서 자취방까지 얻어주고 둘째 딸 결혼할 때는 전세금 2억까지 보태주고 막내 아들 사업할 때는 억대 자금까지 대주셨거든요. 그러면서도 당신은 평생 월세방에서만 살면서 겨울에 보일러도 제대로 못 틀고 지내셨다고 해요. 노후에는 얼마나 든든하실까 싶었는데 막상 만나 뵈니 작은 반지하 방에서 혼자 김치와 국 한 그릇으로 식사를 하고 계셨습니다. 명절이 되어도 자식들은 바쁘다는 말만 남기고 전화 한 통, 잠깐의 방문으로 의무만 겨우 채우고 돌아가더라고요. 어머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뭘 잘못 살았는지 모르겠어요. 자식에게 다 쏟아 부었는데 막상 늙고 나니 내 곁에는 아무도 없네요. 그러면서 눈물을 흘리시는 모습을 보고 이때 저는 연구자가 아니라 한 사람의 후배로서 가슴이 턱 막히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더 가슴 아픈 건 박진호 82세 할아버님 사례였어요. 이분은 평생을 공무원으로 성실하게 살면서 돈도 꽤 모아 놓으셨고 건강도 나쁘지 않으셨거든요. 그런데 아들이 사업 실패로 빚더미에 앉게 되자 노후 자금을 모두 털어서 도와주셨어요. 그 뒤로는 당신이 기초생활수급자가 되어 버리셨는데 정작 아들은 새로 사업을 시작하느라 아버지를 찾아올 시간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할아버님이 제게 하신 말씀이 지금도 귀에 생생해요. 선생님, 나는 자식만 잘 되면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자식이 잘 되고 나니까 이제는 나를 쳐다볼 시간도 없더라고요. 내가 돈을 다 털어줬더니 이제는 가난한 아버지가 부담스럽다고 하네요. 이런 이야기들을 들을 때마다 느끼는 건데요. 표면적으로는 자식의 문제 같지만 속을 깊이 들여다보면 우리가 노후를 바라보는 방식 자체가 잘못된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자식에게 모든 걸 다 줘야 효자 효녀가 된다고 믿고 돈은 무조건 모으기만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건강만 지키면 모든 게 해결될 거라고 착각하는 것 말이에요. 그런데 정작 이런 분들을 만나서 대화를 해보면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는 단 한 번도 제대로 된 선택을 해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자식 좋다는 것만 찾아다니고 돈 모으는 것만 생각하고 건강 염려만 하면서 정작 내가 누구인지, 내가 뭘 원하는지, 내가 어떻게 살고 싶은지는 한 번도 진지하게 고민해 보지 않으셨더라고요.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자식에게, 돈에게, 건강에게 마음 한쪽이 잡아당겨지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노후를 대하는 시선이 아주 다르게 바뀔 수 있어요. 왜냐하면 첫째, 자식도 돈도 건강도 결국에는 나를 떠날 수밖에 없는 것들이라는 사실을 명확하게 인식하게 되실 거고요. 둘째는 그 모든 것들이 떠나고 나서도 마지막까지 남아서 나를 지탱해 줄 진짜 보물이 무엇인지 알게 되실 거고요. 셋째는 그 보물들을 지금부터라도 어떻게 키워갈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까지 배우게 되실 거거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이 순간부터 노후의 방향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히 느끼실 겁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자식, 돈, 건강 이야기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착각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식의 인생을 거는 착각 말이에요. 우리 세대 대부분이 자식만 잘 키워놓으면 노후는 저절로 든든해질 거라 믿어왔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자식에게 정서와 경제를 모두 맡길수록 부모와 자식 모두가 숨막혀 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돼요. 한국보건사회연구원에서 발표한 노후 심리 관련 조사를 보면 자식과 지나치게 밀착된 부모일수록 노년기 우울감과 서운함이 더 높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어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기대가 크면 실망도 그만큼 커지기 때문이지요. 박영자 79세님은 평생 아들 하나만 바라보고 사셨어요. 아들 대학 보내려고 새벽 5시부터 시장에 나가서 반찬 장사도 하고 아들 결혼시키려고 빚까지 내서 전세금 마련해주고 아들만 잘 되면 된다고 내 노후는 괜찮다고 믿으셨지요. 하지만 아들이 결혼하고 아이가 생기자 박영자님이 서운함을 호소하는 만큼 아들은 부담감을 더 크게 느끼고 점점 연락을 피하게 되었어요. 지금은 한 달에 안부 전화 한 통이 전부라고 하시더라고요. 이제부터는 이렇게 마음을 정리하셔야 해요. 자식은 내 인생의 보상이 아니라 잠시 내 곁에 머물다 떠나는 손님이다. 품 안에 있을 때 최대한 따뜻하게 대접하고 떠날 때는 잘 보내주자. 이렇게 마음의 선을 그어두면 훨씬 가벼워집니다. 섭섭한 마음이 올라올 때 그 감정을 억지로 없애려고 하지 마시고, 아, 내가 또 자식에게 기대고 있구나. 이렇게 한번 인정해주는 연습이 필요해요. 두 번째는 돈이 나를 지켜줄 거라는 착각입니다. 많은 분들이 통장 잔고를 보며 내 인생의 안전벨트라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실제 노년을 보면 돈이 많다고 해서 마음이 반드시 여유롭지는 않아요. 한국금융연구원의 노후 자산 활용 실태를 보면 노후 자산이 충분한 분들 중에도 돈을 쓰지 못하고 불안에 떨다 결국 돌봄 비용으로 한꺼번에 써버리는 경우가 적지 않다고 해요. 돈은 모으는 능력만큼이나 쓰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최성호 80세님은 식당 하나를 평생 운영하며 악착같이 돈을 모으셨어요. 버스비 아끼고 옷 한 벌 제대로 못 사고 통장에 숫자가 늘어나는 것만 보고 버텨오셨지요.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돌봄과 치료에 돈이 들어가기 시작하자 평생 모은 돈이 몇 년 사이에 순식간에 빠져나갔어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거였어요. 내가 나를 위해서는 10원도 제대로 안 썼는데 병원비로는 수천만 원이 나가네요. 진짜 내 돈은 나와 소중한 사람들을 위해 따뜻하게 사용한 돈뿐입니다. 오늘 내가 먹는 한 끼 좋은 밥, 친구에게 사주는 식사, 배우자에게 건네는 작은 선물이 평생 기억에 남는 자산이 돼요. 유산을 남기는 것 자체를 나쁘다고 할 수는 없지만 내 오늘을 다 깎아내면서까지 미래의 유산만을 붙잡고 있다면 그건 내 인생을 빼앗기는 선택일 수 있어요. 세 번째는 건강은 내 의지로 끝까지 지킬 수 있다는 착각이에요. 건강관리가 중요하지 않다는 말이 아닙니다. 다만 내 노력만으로 몸을 완벽하게 통제할 수 있다고 믿는 순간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기 쉬워요. 서울대 의과대학 노년내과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노년기 건강 만족도는 수치나 검사 결과보다 내 몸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크게 달라진다고 해요. 같은 통증도 어떤 분은 절망으로, 어떤 분은 자연스러운 세월의 흐름으로 받아들이시거든요. 정인수 78세님은 평생 건강 하나는 자신 있다고 다니셨어요. 매일 새벽마다 운동하고 몸에 좋다는 것이라면 다 챙겨 드셨지요. 그러다 어느 날 갑작스럽게 쓰러지는 일을 겪고 나서야 아, 내 몸도 세월 앞에서는 언제든지 흔들릴 수 있구나 하는 사실을 받아들이게 되었어요. 이제는 이렇게 생각을 바꿔야 해요. 내 몸은 고장난 기계가 아니라 오래도록 열심히 일한 친구다. 여기저기 쑤시고 아픈 것은 나를 위해 너무 오래 버텨준 흔적이다. 이렇게 바라보면 몸에 대한 원망이 고마움으로 바뀝니다. 건강 정보를 접할 때 무조건 따라 하기보다는 내 나이와 내 상태에 맞게 부드럽게 조절하는 태도가 필요해요. 이제 마지막까지 남는 보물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보물은 혼자 설 수 있는 힘, 고독력이에요. 자식, 돈, 건강이 하나씩 내 곁을 떠날 때 마지막까지 남는 힘은 혼자 있는 시간을 견디고 또 누릴 수 있는 능력입니다. 한국노년학회에서 조사한 결과를 보면 노년기 삶의 만족도가 높은 분들은 공통적으로 혼자 있는 시간을 나만의 의식과 취미로 채우고 계세요. 누가 옆에 있어야만 마음이 편해지는 상태에서 벗어난 거예요. 김순자 81세님은 남편을 먼저 떠나보내고 나서 한동안 텔레비전만 켜두고 하루를 보내셨어요. 그러다 어느 날 내가 나와 친구가 되어야겠다 마음을 먹고 아침 차 한 잔, 조용한 산책, 짧은 일기 쓰기 같은 작은 의식을 만들면서 혼자 있는 시간이 점점 편안해지셨대요. 두 번째 보물은 나를 대하는 품위입니다. 노후에 가장 크게 드러나는 것은 타인이 나를 어떻게 대하느냐가 아니라 내가 나를 어떻게 대하느냐예요. 오재호 83세님은 혼자 사시지만 항상 작은 접시에 반찬을 가지런히 담고 깔끔한 그릇에 밥을 차려 드세요. 처음에는 번거롭지 않냐고 여쭈었더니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내가 나한테 밥 차려주는 거잖아요. 대충 먹으면 내 인생을 대충 대하는 것 같아서 싫어요. 이제 좀 더 생활에 가까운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보물들을 어떻게 실제로 키워갈 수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어요. 먼저 자식에게서 정서적으로 독립하는 연습부터 해보세요.
자식과의 관계를 끊자는 말이 아니에요. 다만 내가 기댈 기둥으로 삼는 마음을 조금씩 내려놓자는 거예요. 섭섭함이 올라올 때 바로 전화해서 따지거나 무거운 말을 꺼내기보다 하루 이틀 내 마음을 먼저 다독이는 시간이 필요해요. 자식에게 기대와 요구를 적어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리고 그 종이를 조용히 접어 서랍에 넣어두는 거예요. 입 밖으로 꺼내기 전에 내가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것과 정말 도움을 요청해야 하는 것을 구분해 보는 거죠. 그 다음은 돈을 나를 위해 쓰는 훈련이에요. 나이가 들수록 돈을 쓰는 것이 더 두려워지는 분들이 많아요. 혹시 모를 일을 대비해야 한다는 불안 때문이지요. 큰 돈부터 쓰려고 하면 불안이 더 커질 수 있어요. 작은 금액부터 의도적으로 나를 위해 써보는 연습이 필요해요. 한 달에 일정 금액을 나를 위한 감사 통장이라고 정해보세요. 그 돈은 오직 내 밥 한 끼, 내 옷 한 벌, 내 취미를 위해서만 쓰는 거예요. 나를 대접하는 데 쓰는 돈은 낭비가 아니라 노후를 지키는 투자입니다. 몸과 화해하는 태도도 기르셔야 해요. 통증이 있을 때 무조건 참거나 반대로 과도하게 걱정하는 두 극단이 노년기에 자주 나타나거든요. 중요한 것은 몸의 신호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태도예요. 아픈 부분만 바라보고 내 삶 전체를 부정하는 생각들이 올라올 수 있어요. 이럴 때일수록 내 몸이 해온 수고를 떠올려 보는 연습이 필요해요. 잠들기 전에 오늘도 고생한 내 몸에게 수고했다, 고맙다 마음속으로 건네보세요. 손으로 무릎이나 어깨를 가볍게 쓰다듬으면서 내가 내 몸의 편이 되어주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 혼자 있는 시간을 의식으로 만드는 것도 중요해요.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괜히 텔레비전만 켜두거나 침대에 누워있는 시간이 늘어나기 쉬워요. 이렇게 흘려보내는 시간이 쌓이면 허무감이 커져요. 갑자기 많은 계획을 세우면 금방 지치고 다시 아무것도 하기 싫어질 수 있어요. 하루에 딱 하나만 정해보세요. 아침 햇빛을 10분만 쐬기, 창밖 구경하며 차 한 잔 마시기, 간단한 메모 쓰기, 이런 작은 의식을 만드는 것이 중요해요. 이웃과의 얇지만 따뜻한 관계도 만들어 보세요. 혈연만이 가족이던 시대는 이미 지나가고 있어요. 노후에는 매일 마주치는 이웃이 진짜 든든한 정이 되어주는 경우가 많거든요. 처음부터 깊은 관계를 만들려고 하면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가벼운 인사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아요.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치는 이웃에게 먼저 인사를 건네 보시고 경비실 앞을 지날 때 수고 많으십니다 한마디를 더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오늘이라는 날을 특별하게 쓰는 연습을 해보세요. 많은 분들이 과거 후회와 미래 걱정 사이에 끼어 정작 오늘을 비워둔 채로 살아가거든요. 내일을 완전히 잊으라는 뜻이 아니에요. 다만 오늘을 망가뜨릴 만큼 미래만 바라보지 말자는 이야기예요. 하루의 끝에 오늘 좋았던 일 세 가지를 짧게 떠올려 보세요. 따뜻한 햇볕을 쬐은 시간, 맛있게 먹은 한 끼, 누군가와 나눈 한마디 인사 정도면 충분해요. 오늘 우리는 세 가지 큰 착각과 네 가지 보물 이야기를 함께 나눴어요. 자식이 내 노후의 보험이 되어줄 거라는 믿음, 돈이 충분하면 마음까지 든든해질 거라는 믿음, 건강만 지키면 모든 것이 해결될 거라는 믿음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믿음입니다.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식에게 인생을 걸면 자식이 조금만 소홀해도 내 인생 전체를 부정하게 되고요. 돈에만 매달리면 정작 써보지도 못한 채 후회와 허무만 남을 수 있어요. 건강에 집착하면 몸이 아픈 만큼 마음까지 병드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반대로 오늘 이야기한 방식으로 노후를 바라보면 자식은 손님이다, 이렇게 마음을 정리하면 오는 날은 반갑게 맞이하고 오지 않는 날은 각자 삶을 잘 살고 있구나 웃으며 바라볼 수 있어요. 돈은 모으는 것보다 나를 위해 잘 쓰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기준을 바꾸면 한 끼 식사도 선물이 되고 친구와의 만남도 재산이 됩니다. 건강은 빌려 쓴 옷처럼 오래 입을수록 낡는 것이 당연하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몸을 원망하는 대신 여기까지 버텨준 것에 대한 고마움이 생겨요. 오늘 당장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첫째, 오늘 저녁 한 끼만큼은 나를 위해 제대로 차려서 드셔보세요. 좋아하는 그릇을 꺼내고 수저를 반듯하게 놓고 수고했다, 고생 많았다, 마음속으로 나에게 한마디 건네며 천천히 밥을 드셔보시는 거예요. 둘째, 혼자 있는 시간에 나만의 작은 의식 하나를 만들어 보세요. 셋째, 내일 마주치는 이웃 한 분께 먼저 인사를 건네 보시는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오늘 이야기한 네 가지 보물 중 특히 혼자 설 수 있는 힘과 이웃과의 관계를 조금 더 깊게 파고들어서 실제 사례와 함께 실천 방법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야기 중 가장 마음에 남은 한 문장이나 지금 당장 해보려고 마음먹은 실천 한 가지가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